학생들이 원하는 최고의 가수를 부르겠습니다. 우리 학교 그 돈 있습니다.
맞다이가.
올해 부산대는 사흘간 축제 예산으로 3억 원을 집행했습니다. 이 중 연예인 섭외비만 2억 원입니다. 1년 만에 축제 예산이 2배로 뛴 겁니다.
전임 총장님께서 학생들의 이제 대동제를 3번 정도 참여해 보시고 나서는 학생들이 원하는 가수를 불러보자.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좋아하는데 우리가 돈이 없나 뭐가 없노.
아, 네. 음.
규모가 커지며 예매 불통까지 빚어져 볼멘 소리도 나왔습니다.
3일차 티켓팅이 연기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생각했고 이제 그만큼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거 다 이해는 하지만 이제 그런 걸 다 학생들한테 소통을 좀 더 잘했더라면 학생들이 이렇게까지 불만을 안 가지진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 대학 축제 성패는 얼마나 잘 나가는 가수를 섭외하느냐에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학교마다 축제 예산이 치솟습니다. 동의대가 1억 오른 3억, 부경대도 6천만 원가량 더 들여 2억 원에 육박합니다. 축제 참가하지 못하거나 관심 없는 학생들은 낭비라는 생각도 듭니다.
연예인 같은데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통학을 하는데 8시에 연예인이 오니까 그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힘들어서 아마 통학하시는 분들은 축제 참석하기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
뭐 이번에 3억 썼다고 하는데 솔직히 연예인들 딱히 3억까지는 아닌 것 같고 차라리 다른 서비스 같은 거에 썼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반면 유명 가수 공연을 접하기 힘든 지역에서 지방대학이 지역 문화에 기여하는 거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부산에서 볼 수 없는 아이돌이나 가수들 볼 수 있다는 점에서 만족하고.
이번 축제는 특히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는 친구들한테 꿀리지 않는 축제를 즐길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이런 가운데 대학 축제 레전드로 꼽히는 김연자 씨 과거 무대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엄청난 호응으로 역주행을 이끌었고 김 씨는 장학금 기부로 화답했습니다. 뉴진스 역시 대학 축제 출연료 기부를 약속하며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평가입니다.